안녕하세요. All Clinic 대표원장 김세영입니다. 오늘은 제 경험과 노하우로 완성된 저의 시그니처 시술인 더블업 하이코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하이코라는 이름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시술 방법은 선생님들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도 한데, 일반적으로 바늘을 이용해서 코에 실을 넣어서 콧대를 높여준다든지 코끝을 올려주는 시술을 말합니다. 저의 시그니처 시술인 더블업 하이코는 이런 하이코 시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한 시술입니다. 두 가지의 큰 특징이 있는데, 먼저 더블업 하이코는 실과 필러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양으로 조금 더 오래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인데요. 실로 지지대를 만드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부분을 필러로 채워서 그 모양을 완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블업 하이코의 또 다른 점은 일반적으로 하이코는 녹는 실을 사용하는데, 일단 저는 돌기가 있는 코그실은 사용하지 않고요. 대신에 동글동글하게 감긴 나선형 모양의 콜라겐 회오리 실을 사용합니다. 코에 실을 넣을 때 실이 달린 바늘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을 여러 방향으로 넣으면서 원하는 위치에 실들을 심어줍니다. 그러면 실들이 자리를 잡고 녹아서 없어지면서 콜라겐이 형성되는데, 이때 형성된 콜라겐이 바로 지지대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 코그실을 사용하게 되면 삐죽삐죽 나와 있는 돌기 때문에 시술자가 원하지 않는 곳에 위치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 또 혹시나 상처가 나면 염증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 발생을 줄이고자 저는 돌기가 없는 회오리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더블업 하이코 시술이 안 된다거나 추천하지 않는 유형은 없습니다. 코에 여유 공간만 있다면 낮은 코, 뭉툭한 코, 처지거나 짧은 코끝, 심지어 큰 콧볼까지 다 개선이 가능하고요. 특히나 매부리코라고 하죠. 콧등에 굴곡이 있는 분들 더블업 하이코로 매끈하게 만들 수 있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가능합니다. 그 예가 바로 저거든요. 제가 원래 콧등이 볼록하게 올라온 매부리의 화살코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코 모양 어떻습니까? 콧등이 매끈한 거 보이시죠? 지금 제 코도 더블업 하이코로 모양을 개선한 코입니다. 그럼 시술이 어려운 코는 없느냐? 사실 시술 자체는 괜찮은데 원하는 만큼 변화를 주기 어려운 코는 있습니다. 제가 시술 전에 항상 환자분의 코를 만져보는데 간혹 피부가 굉장히 단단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경우는 피부가 뼈에 바짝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사이로 실과 필러가 들어갈 공간이 조금은 부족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시술 후에 변화의 폭이 크지는 않겠죠.
더블업 하이코 시술을 할 때 통증이나 멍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연고 마취만 하고 시술을 하는데도 환자분들이 크게 불편해 하시진 않고요. 멍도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은 잘 안 생기는데, 혹시라도 생기더라도 일주일 정도면 옅어져서 여성분들은 화장으로 커버를 할 수가 있을 정도라 일상생활에는 크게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블업 하이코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사인 저도 했고요. 또 제가 딸이 있는데 지금은 어리지만 만약에 나중에 커서 필요하다고 하면 기꺼이 해줄 수 있을 정도로 제 자신이 안전하다고 믿는 시술입니다. 코의 높이나 모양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수술에 대한 부담감 없이 코 모양을 개선하고 싶으시다면 더블업 하이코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저의 시그니처 시술인 더블업 하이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All Clinic 대표원장 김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